우리가 올려다보는 밤하늘에는 셀 수도 없이 많은 별들이 존재합니다. 그 별들을 가까이에서 본다면 보통은 이런 모습이죠. 하지만 우리가 보는 게 전부 이런 별일까요? 우주에는 우리 태양과 비슷한 이런 모양의 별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갈 곳은 하루가 채 1초도 되지 않는 괴상하고 특이한 별이죠. 하지만 동시에 말도 안 되게 위험한 곳이기 때문에 단단히 각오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중성자 별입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가장 위험한 천체 중 하나이죠. 이 별은 이미 초신성으로 생을 마감한 별입니다. 하지만 말도 안 되는 중력의 힘이 강제로 핵을 압축시켜 중성자 별로 다시 태어나게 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중성자 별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성자 별은 작은 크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자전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성자 별의 표면에서는 하늘이 과연 어떻게 보일까요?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화면은 배속이 아닙니다. 중성자 별에서 몇 조 톤에 달하는 몸무게를 견딜 수 있다면 지금과 같은 밤하늘을 볼 수 있죠. 하지만 너무 강한 중력 때문에 청색 편의가 일어나고 하늘이 휘어져 보일 겁니다. 이제 이곳을 벗어날까요? 중성자별의 탈출 속도는 무려 빛의 속도의 절반 정도이죠.
이것이 우주에서 블랙홀 다음으로 가장 위험한 천체, 중성자 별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인 것은 아닙니다. 중성자 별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방금까지 우리가 있었던 중성자 별은 사실 매우 온화한 녀석이었죠. 원래는 보통 이런 모습입니다. 1초에 한 바퀴 도는 자전 속도는 같은 중성자별 사이에서는 거북이에 가깝습니다. 자전 속도가 빠른 중성자 별은 1초에 수백 번도 회전하죠. 이것은 웬만한 모터로도 구현이 어려운 속도입니다. 이런 중성자별은 천문학적으로 강한 자기장을 가지기도 하는데 그것을 마그네타라고 부릅니다. 그 위력이 지구 자기장의 수백조 배에 달하며 엄청난 양의 X선과 감마선을 방출하죠. 한번 표면으로 내려가 볼까요? 강착 원반에 가려져서 하늘을 제대로 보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제트를 내뿜는 극 지점을 찾는다면 빠져나갈 수 있는 작은 틈새가 보일 겁니다. 만약에 이런 중성자별이 지구 근처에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구와 가까운 거리에 강력한 에너지를 내뿜는 중성자별이 있었다면 행성 자체가 산산조각이 나버렸을 겁니다. 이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중성자별은 우리 은하에만 대략 3억 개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다행히 지구에 영향을 끼칠 정도로 가까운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은하에서 가장 강력한 중성자별은 어떤 모습일까요? 블랙 위도우라고도 불리는 이 중성자 별은 우리 은하에서 가장 무겁고 가장 자전 속도가 빠른 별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모습은 무려 1만 배나 시간을 느리게 설정한 모습입니다. 이 엄청난 중성자별은 1초에 700번도 넘게 회전하죠. 이제 시간을 천천히 되돌려 볼까요?
인간의 눈으로는 속도를 따라갈 수조차 없습니다. 우주에는 우리 상상을 뛰어넘는 경이로운 천체들이 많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펄서 중성자별이 내뿜는 강력하고 균일한 전파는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인도해주는 우주의 등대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이 드넓은 우주에 이유 없이 존재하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